랠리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만 올해 시장은 작년처럼 누구나 다 돈을 버는 시장은 아닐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생각하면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같이 모멘텀까지 터져주다 보니까 이 오늘 칠 퍼센트 올라오면서 신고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무리한 하락 베팅은 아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한투자증권 영업부의 황유현 피비팀장입니다. 오늘 일월 십삼일 오후고요. 어, 오늘 시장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섹터 이야기, 그 다음에 앞으로의 대응 전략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하도 들쭉날쭉해서 시장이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르진 않았습니다만 어, 오늘은 현대차 그룹주들이 오늘도 상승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그룹주가 또 많이 올랐고, 최근에 리튬 가격 올라오면서 이차전지 주식들이 또 같이 상승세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에 비해서 코스닥은 조금 오늘 바이오 섹터들이 하락이 나오면서 음, 시장은 좀 좋지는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오늘도 보면 어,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 수가 사실 코스닥은 코스피는 비슷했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하락 종목이 많아서 소외감을 아마 느끼셨을 분들도 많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저도 같이 이제 운용하는 주식 투자 같이 하는 분들 보면 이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놨느냐에 따라서 지금 투자 심리가 많이 갈려져 있는 상황이에요. 종목별로 또 섹터별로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매크로 이야기보다는 시장에 있는 숫자로 팩트들 일단 전달해 보면 시장 상황 보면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세부 섹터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장의 신용잔고가 너무 높지 않냐 그런 말씀들을 좀 들으셨을 겁니다. 지금 이십팔 조니까 사실 이게 안 좋을 때 시장이 낮을 때는 십구 조, 십팔 조, 십칠 조 때까지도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수가 시장 신용잔고가 지금 이십팔 조 원까지 거의 역대 최고치에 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일월 십이일 기준, 어제 기준입니다. 절대적인 규모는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 근데 주식들이 다 올라왔기 때문에 당연히 신용잔고도 간이 마치 올라왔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보는 게 예탁금 대비 신용잔고를 보거든요. 지금 신용잔고가 이십팔 조 오천억 정도고요. 그 다음에 지금 증시 예탁금 뭐 구십 조 넘었다는 뉴스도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구십이 조에서 조금 줄어가지고 팔십팔 조 구천억, 거의 팔십구 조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십팔 조 나누기 팔십팔, 팔십구 조 하면 한 삼십일 퍼센트, 이 퍼센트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신용잔고가 시장 대비 거래대금, 어, 예탁금 대비 너무 급격하게 늘어났을 경우에 뭔가 한쪽으로 급격하게 쏠린다는 거고, 거기서 뭔가 크래쉬가 나오거나 좀 시장이 과열돼서 또는 어, 어떤 한 섹터가 급락이 나온다, 또는 외부 충격이 왔을 경우에 어, 조금 반대매매에 반대매매를 부르는 그런 일이 크래쉬들이 많이 일어나요. 근데 지금 신용잔고가 역대 최고치긴 합니다만 예탁금도 많이 늘어서 이 예탁금이 주가 빠질 때 무조건 다 주식을 사준다라는 보장은 없지만 예탁금 대비하면 신용잔고는 그래도 양호한 수준이다. 다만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게 요 미수금 대비 반대매매 비중입니다. 요게 한 영 점대가 나와야, 사실 영 점 오 이하가 나와야 어 그래도 괜찮다, 뭐 반대매매가 많이 안 나온다라고 보거든요, 제 기준으로는. 근데 보면 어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지난주 금요일에도 그렇고 일 퍼센트가 넘었고요. 어떤 누군가는 좀 억지로 팔아야 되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코스닥 어 종목들 보면 아시겠지만 코스닥 하락 종목 수가 천 개, 상승 종목이 한 사오백 개 정도 되니까 육백오십 개네요. 오늘도 역시나 하락 종목이 더 많은 날이었고 지난주에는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의 네 배, 다섯 배까지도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엄청 쏠렸던 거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안 좋은 주식들 또는 내려가고 있는 주식들을 갖고 있었는데 그 주식들이 요즘에는 신용도 많이 막혀 있죠. 그렇다 보니까 신용 연장이 안 되다 보니까 매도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는 신용되는 종목들도 좀 밑에 있는 종목들은 매도가 매도를 부르다 보니까 반대 매매도 많이 나왔던 케이스, 극단적인 사례가 지난주에 좀 있었습니다. 지난주 또 지지난주 그런 부분들이 지금 지나고 와서 또 대형주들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은 엘지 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까지 뭐 큰 주식들만 돌아가면서 오르니까 지수는 양호한데 종목은 또 안 좋아 버리는 그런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쉬운 장은 분명히 아닙니다. 미국 시장도 지금 종목에 따라서 섹터에 따라서 완전히 갈리기 시작했죠. 어느새부턴가 우리가 엠 세븐이라는 말을 잘 안 쓰잖아요. 미국에서도 엠 세븐에서 되는 종목과 안 되는 종목이 갈리기 시작했고요. 일단 지금 당장은 그 밑에 다른 에이아이와 관련된 주식들, 작년에는 에이아이만 붙어있으면 그 프리미엄으로 다 같이 올랐지만 지금은 되는 에이아이 종목과 안 되는 에이아이 종목이 많이 갈려져 버렸죠. 그런 것처럼 어 미국도 이제 쏠림 현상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랠리가 언제 끝날진 모르겠습니다만 올해 시장은 작년처럼 누구나 다 돈을 버는 시장은 아닐 거다라고 일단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공부 많이 해야 되고 베팅력도 좋아야 될 것 같고 멘탈도 좋아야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생각을 하고 시장 상황을 좀 그렇게 봤고요. 섹터별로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일부에서는요. 일단은 지금 보면 제가 이제 섹터별 큰 종목들별로 좀 구별해 왔는데 오늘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을 먼저 쭉 보면요. 삼성전자가 계속 다행히도 주가 밀리진 않고 고점에서 횡보하고 있죠. 자사주 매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급격하게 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조 오천억 정도를 사월까지 사야 되기 때문에 뭐 시총 대비하면 엄청 큰 돈은 아니지만 어쨌든 밑에서 받쳐주는 역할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주가가 그렇게 빠질 이유까지는 지금 사실 팔 이유는 전혀 없죠. 지금의 에이아이 고점일지언정 일단은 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단기 모멘텀, 씨이에스와의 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단기 모멘텀은 조금 소멸된 상황이지만 나쁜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고점에서 거래량도 줄이고 있는 상황에서 횡보한다면 다시 에너지를 모았다가 또 다른 모멘텀이 나왔을 때 튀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상황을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점을 좀 낮춰놔가지고 내일 상황을 봐야 되지만 언제든지 뭐 십일선까지 조정은 올 수 있다라고 보는데 전환이다 또는 누군가는 십일선 닿자마자 바로 또 매수하려고 하는 자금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요령껏 잘 버텨보자 또는 사보자 정도로 정리를 하겠고요. 오늘의 히어로는 포스코홀딩스입니다. 포스코홀딩스가 급등을 했습니다. 최근에 리튬 가격이 올랐다 라는 이슈로 사실 올랐다기에는 너무 많은 상승이 나왔죠. 다른 이차전지들도 많이 올랐습니다만 포스코홀딩스가 유독 강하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이러다 보니까 사실 포모가 올 수밖에 없는 오늘 그런 장이었죠. 오늘 순환매 차원에서 이 명분이야 있었으니까, 근데 지금 각 그룹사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삼성 최근에 올랐고 에스케이그룹 올랐고요. 그 다음에 엘지전자는 별로 좋지 않지만 엘지엔솔도 그 계약 취소 이후에 일정 부분 좀 반등 나오고 있는 그룹이고, 현대차 그룹주 당연히 현대차, 기아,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현대오토에버, 자율주행 이슈로 로봇이랑 자율주행 이슈 두 가지를 다 가져가는 거죠. 현대차 그룹은 자, 단순하게 우리가 테슬라를 단순하게 전기차를 판매하는 회사로 보는 게 아니라 로봇이나 우주항공과 관련된 회사로 보는 것처럼 현대차 그룹은 이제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으로 이제 점점 바뀌고 있는 거죠. 그 와중에 테슬라와 비슷하게 자율주행도 하고 최근에 이제 로봇 이슈로 많이 오른 거니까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value를 적용을 받는데 엄청 싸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그런 역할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단기간에 거래대금도 많이 터트리고 그 다음에 급등이 나왔지만 요런 흐름이 또 언제든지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때 잘 또 매매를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아직까지는 뭐 시장의 끝이라고 보기에는 이른 상황이라서 대형주들이 시장을 계속 주도하는 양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릴리의 생산기지 역할을 하게 되는 셀트리온도 그 이후에 일월 초 뉴스 이후에 계속 아주 추세 좋은 모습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은 네이버도 양호한 모습이었고 엘지화학, 현대차그룹, 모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전력까지도 급등하는 최근에 은행주들도 좋은 모습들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 시가총액이 엄청 큰 기업들이지만 중소형주의 변동성 그 이상을 보여주는 상승력을 다 보여줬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코스닥이 재미가 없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좋았던 것들이 또 조선주였습니다. 조선하고 방산이었죠. 지정학적인 리스크가 계속적으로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그 무기들, 그 다음에 뭐 지난, 지난번에 미국이 이제 베네수엘라 침공한 이슈로부터 방산주들이 올라왔고 그 이후에 북극항로라던가 그린란드 이슈가 나오면서 방산과 조선들이 계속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월 중순 지나고 나면 실적 시즌으로 넘어가는데 자연스럽게 실적 생각하면 조선과 방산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작년 시월 말 이후에 두 달을 쉬었기 때문에 같이 모멘텀까지 터져주다 보니까 현대중공업이 오늘 칠 퍼센트 올라오면서 신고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삼성중공업도 최근에 다시 많이 올라왔습니다. 두 달 정도를 푹 쉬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요 기간 동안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올라갈 동안 정말 푹 쉬었죠. 근데 다행히 실적이 되다 보니까 쉬었다가도 잠깐 추세를 깼더라도 이제 바, 가볍게 돌려 올라오는 그런 모습들이었고요. 한화오션 당연히 군함 이슈 나오자마자 한화오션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다시 황제주 백이십팔만 원까지 올라와서 신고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로템이라던가 넥스원이라던가 그다음에 한국항공우주가 가장 지금은 강한 모습이고요. 한화시스템까지도 지금은 굉장히 강한 모습을 좀 방산주들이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엄청 많이 올랐어요. 작년, 재작년부터 시작해서 이만 원이었던 게 칠만 원 언저리까지 갔다가 한 일 년까지는 아니지만 칠, 팔 개월을 되게, 그다음에 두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 뭐 유진 로봇, 사면, 엔젤, 하이젠, 알엔엠, 뭐 관련 로봇 종목들도 계속 좋은 모습들이 좀 보여줬습니다. 작년, 재작년, 작년 말부터겠죠. 초에서 여름까지는 이제 학습이 대세였다면, 그래서 에이치비엠이 많이 필요해졌다면 작년 말부터는 이 학습된 데이터를 가지고 추론하고, 추론된 데이터로 로봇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이제 추론으로 physical 에이아이로 이제 로봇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뭐 자율주행까지 이어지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 주가에 대한 그 부분을 올해 많이 보답될 거라고 보는데, 거기다가 이제 삼성전자가 테슬라나 애플, 최근엔 또 퀄컴까지 파운드리 수혜를 이제 수주를 좀 받으면서 파운드리 시대, 이제 에이직 칩의 시대, 추론 에이아이 시대가 왔다라고 봅니다. 어떤 회사에서 만드는 로봇을 가동을 하려, 구동을 하려면 거기에 걸맞는 칩이 필요한 거죠. 어, 칩이 필요한데 그거를 예전에는 티에스엠씨만 했지만 뭐 아직까지는 티에스엠씨의 라인이 다 차가지고 삼성전자가 수혜를 받은 걸 수도 있습니다만, 단순하게 뭐 여기서라도 만들어야지 꽝 대신 닭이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반도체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라고 하면 어, 지금 구간에서는 삼성전자의 파운드리를 또 볼 시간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자체가 일단은 value up이 될 거고요. 충분히 될 거고요. 그러면 뭐 이십만 원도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게 돼 이제 그 부분을 확인하는 게 일 분기 실적, 한 사월에서 사월 중순에 나올 일 분기 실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럼 그때까지는 우리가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를 저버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로봇도 당연히 좋은 흐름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삼성전자는 그 컨셉으로 봐야 된다. 혹시나 그 중간중간에 뭐 일정 부분 또 차익 실현 나올 수 있으니까 주가가 빠지면 아마 그 부분에 아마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올 거고요. 주가가 워낙에 많이 올랐다 보니까 이런
성공적인 코인 투자 리치캠프 월간 코인과 함께하세요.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코인 시장에 대한 심층 분석, 거시경제 분석부터 on-chain 데이터, 투자 전략, 리스크 관리까지 강흥보 대표의 월간 코인 매월 리치캠프에서 정기 발행됩니다.
본 방송에서